안녕. 안녕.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
점심 약속, 저녁 약속.
안녕. 우리 이번에 유튜브 너무 안 찍지?
비가 오지 않는단다.
처음으로 해를 본 아침이에요. Vancouver에 파란 하늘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
와이프가 비가 안 온다고 기분이 좋아졌어요. 뭐하니?
증기시계가 뽀뽀하는 거 기다려.
뿌뿌 소리 안 나니?
아니 원래 십오 분마다 한 번씩 증기를 뿜어야 되는데 우리가 십오 분 넘게 있었는데 시계도 안 움직이고 증기 뿜는 소리도 안 나요.
고장.
이상해. 아, 이상해. 어.
먹구름이 몰려온다. <laughs>
아니야, 원래 이게 밤에는 여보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데 낮에 진짜 별 볼 일 없네. 이게 이천십 년 올림픽 했을 때 성화입니다.
갑자기 다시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원래 저기 이렇게 쭉 걸어가는 해안 길도 있고 거기서 저녁 때 이제 날씨 좋을 때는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대마초를 핍니다. 대마초 냄새가 아주 많이 나는?
대마초 핫플이네.
어.
대마초 맛집.
대마...
캐나다는 합법이니까.
<laughs> 나 중학교 때도 합법이었나?
대마초 한대.
나 중학교 때 났어, 대마초 냄새가.
아니야, 얼마 안 됐어. 얼마 안 됐어.
아무튼 올림픽 성화까지 보고 우리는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어디 가나요?
잼카페 줄 서서 먹는 맛집이래.
뿅.
뿅.
핫손마.
맛있어? 우리는 호텔 방에 잠깐 왔다가 다시 나가고 있어요. 우리 지금 어디로 가지?
아일랜드.
그랜빌 아일랜드.
안녕.
안녕.
여기는 그랜빌 아일랜드. 옛날에 공장이었던 곳을 개조한 동네라고 해요.
오. 그랜빌 아일랜드 어떻게 돌아야 되는지를 찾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쭉 돌까?
public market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머, 이거 뭐야? 깜짝이야.
어머나, 갈매기다, 왕갈매기.
마켓. 맛있는 케이크들.
여긴 어떤 마트인가요?
여기는 그랜빌 public market이라는 곳인데 이런 것들 팔아요.
동네 시골 마트.
어.
차이티인데?
안녕.
안녕.
우리는 해가 진다고 해서 서쪽으로 왔는데 다 막혀서 어차피 sunset은 안 보여요. 근데 요트가 엄청 많아, 여기.
음. 잘 보이진 않지만 해가 지고 있습니다.
여기 뭐 먹이 주나 봐, 여기서.
시걸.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
아.
예.
어머, 어머, 어머. 자기가 다 내쫓네?
어.
맥주 샀어?
어.
이제 우리 호텔로 다시 가서 어떻게 할지 봅시다. 그래도 오늘 비도 안 오고 잘 놀았네.
엄청 잘 놀았지.
그랜빌 아일랜드 안녕.
안녕.
어디 가나요?
증기시계 뽀뽀하는 거 보러 가.